다음은 일본 특유의 전통과 정서를 예술로 승화시켜 위대한 업적을 남기신 호쿠사이 선생이십니다.
보잘것없는 사람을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.
세 분들 인사 나누시고 호쿠사이님의 걸작 대파도를 디지털 아트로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잘은 모르지만 작품에서 거대한 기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선생님은 몇 작품이나 남기셨나요?
잘은 모르지만 삼만 점 정도 된다고 하더군요. 저는 그리면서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렸습니다. 로봇 청소기를 사고 싶습니다. 전 청소하기 싫어 이사를 한 백 번은 했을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주자 선생이 하신 일촌광음 불가경입니다.
시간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오늘 마지막 순서는 무엇인가요?